민주당이 이처럼 보수척 행태를 보이는 목적은 오로지 선거입니다. 앞으로는 성장을 외치면서 중도층을 공략하고 실제로는 규제를 남발하면서 좌파 세력을 달래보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표가 말한 중도 보수는 사실상 국일보기 정치 사기입니다. 실용주의 역시 양다리 걸치는 기회주의입니다. 선거 공약만 머리에 있을 뿐 국민의 미래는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이재명 대표는 중도를 비판하며 정체성 잃고 애매모호하게 왔다 갔다 하면 오히려 의심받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도는 부패 기득권의 은폐용 갑옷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는 과거 자신의 발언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중도 타령으로 민주당 내부에서 의심을 받고 있으며 자신의 정치적 극단주의를 중도라는 언어로 은폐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건설경기 침체가 심각합니다. 건설경기에 온기가 돌아야 철강, 시멘트 등 후방 산업과 연관 서비스업이 살아나고 고용시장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건설경기 살리기가 곧 내수경기 살리기이자 민생 살리기입니다. 건설경기 회복의 핵심은 뭐니뭐니 해도 재건축과 재개발입니다. 정부 여당은 작년 팔팔 공급 대책을 발표한 이래 재건축 재개발 추진법 제정을 추진해왔습니다. 이 법은 한마디로 말해 재개발 재건축 진행의 주요 절차를 동시 처리할 수 있도록 하여 절차를 최대 삼 년까지 단축시킬 수가 있고 용적률 상한 규제를 완화해서 재건축 재개발의 사업성을 확대하는 법안입니다. 이 법은 개발 재건축에 대한 지원 확대로 건설 경기 회복과 부동산 시장 안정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핵심 민생 법안입니다. 문제는 국회 다수당 민주당의 반대에 발목이, 발목이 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재건축 촉진법은 서울, 수도권, 지방 등 전국의 재건축 재개발과 주택 공급을 확대하는 법안입니다.